에이비에스 점검구 천장에 다는 방법. 점검구 크기를 가로 세로 정렬 맞춘 후에 그려주세요. 요 네모칸 안에서 작업을 해야 마감이 잘 되니까 이렇게 앞이 뾰족한 거나 점점 굵어지는 거로 작업. 모서리 쪽에 구멍을 뚫고 톱으로 잘라주세요. 안에 전기선 혹은 배관, 관 등등이 있을 수 있으니 일부만 먼저 따주세요. 겉에다가 투명 실리콘을 묻혀준 다음에 뚜껑이 앞에서 뒤로 열리게끔 확인한 후에 주먹으로 살살살살 살살살 실리콘 안쪽에다가 바른 후에 붙여주면 아주 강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뚜껑만 닫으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굿!